안녕하세요. 김삿갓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구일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오늘의 김삿갓은 아, 강원도 횡성군 안흥면 안흥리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 아, 전을 소개해 드리는데요. 자, 지금 이 보이는 도로는 마을길 도로인데요. 저 멀리 보이는 데가 안흥성당입니다. 저기 빨간 건물이 안흥성당이고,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데는 안흥시내인데요. 자, 여기는 이제 안흥에서도 단지골이라는 동네가 있습니다. 아, 이쪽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여기서부터 전부 단지골인데요. 자, 여기는 안흥천입니다. 단지골. 아, 그리고 위에는 저 산이 치악산, 아, 국립공원, 아, 산에서 내려오는, 아, 계곡인데요. 자, 단지골에 이렇게 들어가는 쪽으로 해서, 어, 이쪽 안쪽으로 포장 깔린 도로 위쪽에 위치한, 아, 계획관리지역전을, 아, 지금서부터, 어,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이렇게 에, 도로를, 아스콘 포장도로, 그리고, 어, 포장도로를 이렇게 따라 올라가는데요. 자, 이쪽으로는 이제, 에, 꼭대기에 집이 한 채가 있고, 어, 그리고 아래쪽으로도, 아, 전원주택이 한 채가 있습니다. 자, 제가 올라가면서 우측편에, 에, 전원주택이 한 채가 있고, 아, 지금 쭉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요. 자, 여기는 이제 해발 오백 고지입니다. 산자락, 아, 치악산의 시원한 계곡과 주천강 안흥시내가 한눈에 보이는, 아, 그런 땅인데요. 자, 올라가는, 아, 좌측편에도, 어, 저 멀리 집이, 전원주택이 한 채가 있고, 어, 주변은, 아, 이렇게 수목이 울창하게 많이 있는 아주 조용한, 아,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남서향의 계획관리지역 전 도로에서 오백사 평인데요. 자, 제가 이렇게 조금 올라와서 앞을 이렇게 바라보니까 저 멀리 보이는 데가 안흥 시내입니다. 안흥 시내 조망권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어, 포장도로 접 건축 가능. 자, 토목공사, 석축공사, 아, 하수처리 시설이 예, 완료된 땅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이제 아, 거의 끝부분까지 왔는데요. 자, 앞에 보이는 이 땅이 오늘 소개해드릴 에, 땅의 실체가 되는데요. 자, 여기는 아, 전원주택이 위에 한 채가 있습니다. 한 채가 있고 바로 앞에 보이는 이 땅이 계획관리지역 전입니다. 오백사 평인데요. 자, 사십이 번 국도변 안흥시내 삼 분 거리, 아, 영동고속도로 새말 인터체인지 칠 분 거리로 접근성과 편의성까지 아, 최상의 토지가 되는데요. 자, 그래서 예, 제가 지금 이렇게 예, 보여드리지만 예, 축대도 이렇게 잘 쌓여져 있고 굉장히 조용한 아, 아방궁터인데요. 자, 여기서 이제 내 땅에서 바라본 앞에 경관, 예, 저 멀리 보이는 데가 안흥 시내가 그대로 보입니다. 자, 귀농, 귀촌, 아, 시골 체험, 힐링, 쉼터 등 다용도 부지로도 강력 추천해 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땅을, 내 땅을 조금 더 들어가고 있는데요. 앞에 보이는 아, 이 땅이 그대로 답니다. 아, 다고. 자, 이 땅의 매매 대금은 일억 천오백입니다. 일억 천오백이고, 이 땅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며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